우리는 여기 나그네로 살아갈 때에 첫째가 선교적인 사명이 있고, 두 번째가 우리의 성장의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드로 당시에 몸서리 칠 만한 박해를 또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지내야 되는데, 그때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너희가 어떤 존재이냐, 신분과 그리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 무엇이냐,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가 누구인지 아는 거, 우리의 모습, 겉모습과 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소유했느냐, 또 어떤 지위에 있느냐, 이거하고 관계없이 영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여기 신령한 집으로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가 가진 것도 우리의 신분도 또 우리의 특권도 모두가 다 영적인 것들이죠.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고 또 놀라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과거에 참 먹고 살 것이 없어서 힘든 때에 우리 대한민국의 운동선수들이 국제 경기에 나가면 참 기특하게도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상대 나라에 비해서 형편이 없는 우리나라 국력이었지만 종종 금메달을 따기도 한 적도 있고, 또 우리 축구 경기에 나가면 또 4강에 올라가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는 외세의 끊임없는 침략을 받아왔고, 그래서 가슴에 응어리가 져 있는, 너나 할 것 없이, 그래서 거기서 비롯된 모종의 애국심 같은 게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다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는 해외에 나가면 특히 나는 한국인이다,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어떤 한이 서려 있는 투지 같은 게 우리 한국인에게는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면 홍수환 선수 여러분 다 아시죠? 지금은 연세가 많이 드셨지만은 유명한 사전 5기의 신화를 일궈냈습니다. 4번 다운을 당하고도 다시 일어서서 제3라운드에서는 상대 선수를 KO 시켜버렸죠. 그리고 나서 유명한 일화입니다. 어머니와 통화할 때 홍수환 선수가 엄마한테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죠.
그 무슨 말입니까? 나는 엄마의 자랑스러운 아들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거죠. 그런데 엄마는 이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래, 잘했어. 대한민국 만세다. 무슨 말입니까? 너는 엄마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너는 대한민국의 건아다. 너가 어떤 사람인 줄 아느냐? 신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신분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변화산에서 역시 비슷한 말씀이 선포됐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을지어다. 들으라. 또 마가복음 16장의 백부장이 예수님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십자가에 매어 달리셨으며 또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던 그 광경을, 놀라운 광경을 목격을 하고서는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 신분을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러면 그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어떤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또 어떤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우리 4절을 보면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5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예수님을 산돌, 그리고 너희도 산돌같이, 돌은 돌인데 살아있는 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죽음에서 살리신, 지금 살아계신, 그러나 세상 속에서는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진 돌 같은, 그래서 여기 모순 같지만 역설이지요. 산돌. 누구도 산돌입니까? 너희도 산돌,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간다. 이 모두가 다 돌이에요. 예수님도 산돌이시고 우리도 산돌같이 집으로 세워져 간다. 여러분, 이 집은 하나죠. 성도교회는 여기 한 교회지만 제천에 몇 개의 교회가 있습니까? 저희 노회만 해도 한 50여 개 있지 않나, 제가 정확한 건 모르지만, 또 제천시에 있는 기독교연합회 안에 있는 많은 교회들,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 아니 더 나아가 세계에 있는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들, 여러분 이게 모두가 다 하나의 건물입니다. 믿습니까? 네 교회 내 교회는 우리가 구분 지어놓은 것이고요.
이 우주적인 교회, 이게 다 하나의 교회요, 하나의 건물로서 지금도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주님과 우리는요, 연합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연합, 놀라운 축복이에요. 이건 기적이고요. 사람의 말로, 사람의 지혜로 설명해 낼 수 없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는 하나로 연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연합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6절로 가봅니다. 6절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로 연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 누구처럼 보실까요? 예수처럼 보십니다. 믿습니까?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가 귀하시다면 누구도 귀합니까? 여러분도 귀합니다. 예수가 아름다우시다면 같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서는요, 아름답다고 여기십니다. 여기 지금 6절에 보라, 보라, 내가 택한 그랬어요. 이 돌은 하나님이 택한 모퉁이 돌입니다. 이 모퉁이 돌은 주춧돌이죠. 기둥 아래에 돌을 깔아놔요. 그 위에 집을 세우죠. 이게 주춧돌이에요. 이것을 모퉁이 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집을 지을 때 기초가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퉁이 돌로 그 건물의 성격과 내용과 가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돌이라는 거예요. 어떤 돌입니까? 택한 돌입니다. 택한 돌. 그럼 누구도 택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택하신 돌이에요. 그러면 그와 연합되어 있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열왕기상 6장 7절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돌을 돌 뜨는 곳에서 가져다가 들여놨어요. 그래서 차곡차곡 이 성전을 지었는데 성전 안에서는요 연장을 쓸 필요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돌 뜨는 그 현장에서 돌을 다 자르고 재단하고 다듬어서 그래서 순서대로 가지고 들어왔어요. 번호를 매겨서. 그냥 자리에 차곡차곡 놓기만 하면 됐습니다. 그래서 쇠연장 소리가 안에선 들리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성전석은요, 다 미리 준비된, 그리고 완전하게 깎이고 다듬어진, 그리고 선택된 돌들이에요. 거기에 1번이 누굽니까? 주춧돌이 되신 예수님이 선택된 돌이고, 뿐만 아니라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들여왔던 모든 순서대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던 그 모든 돌들은 다 선택된 돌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돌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분들입니다. 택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존귀하시다면 택함 받은 여러분 모두는 다 한 분 한 분 예수님의 가치만큼 여러분들은 귀한 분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이 구속하신 백성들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는요, 서로가 이 주춧돌과 맞닿아서 그 주춧돌 위에 서로 돌과 돌이, 그 근원은 주춧돌, 모퉁이돌 예수죠. 연결이 되어서 교회는 세워져 가는 것이고, 이것을 공동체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거 그래서 하나입니다. 하나. 교회는 여러분 하나예요. 나 한 사람 잘 되면 그만인 곳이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공동체로서 지어져 가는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한 사람도 교회에서는 소홀히 여겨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택하셨어요. 그래서 돌 하나가 없으면 건물이 완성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영원히 돌 하나가 빠지면 그 건물은 영원히 미완성이에요. 너가 없으면 내가 온전해질 수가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나 하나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가 잘 돼야 돼요. 예? 너를 세워주는 길에 내가 서 있는 거예요. 남을 성공시켜줌으로 그 안에서 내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 교회입니다. 저 사람이 나보다 잘 되는데, 저 사람이 더 많이 쓰임받는데, 이 생각은 여러분 성경적인 게 아니에요. 거기에 즐거워해야 돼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 건 세상 논리고요. 성도가 땅을 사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해주고 박수 쳐줘야 됩니다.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손으로 잡아줘야 돼요. 사랑해줘야 돼요. 베풀어줘야 돼요. 그 사람이 잘 되는 게 교회가 잘 되는 것이고, 여러분 교회가 잘 되는 것이 내가 함께 세워져 가는 역사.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예요. 교회.
그래서 주님이 택한 여러분 모두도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들로 하나님 여러분을 택해 주셨습니다. 택한, 그리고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에요. 여러분, 이 보배롭다는 말은 누가복음 7장 2절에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을 데리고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데려와요. 그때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여기서 이 사랑한다는 말이 보배로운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택하신 보배로운 분이세요. 그렇다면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되어 있는 여러분들도 보배로운 분입니다. 여러분, 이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나그네 길이 힘이 듭니다. 어렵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큰 환난과 핍박이 앞으로 다가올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녀들이요, 너희들은 그리스도가 보배로우신 것처럼 하나님이 보배로 여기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여러분, 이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배 끝나고 우리 젊은 가정들이 요즘엔 아이들을 많이 낳고 있어서 저희 성도교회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 부모는요, 아이 안고 전 옆에서 구경하죠. 그럼 누가 보배입니까? 야, 아이가. 그럼 저는 옆에서 누구 닮았나 보면은 엄마 반 아빠 반 닮았네. 딱 비슷해요. 눈과 이 언저리는 누구 닮고 그 아래는 누구 닮고 닮았어요. 나를 닮았기 때문에, 우리 보배를 닮았기 때문에 기도 제목 내는 걸 보면 자녀를 위한 기도 제목이에요. 그 마음에는 자녀 잘 되는 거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자녀들이에요. 그럼 된 거 아니에요? 뭐가 부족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 보배롭다. 그래서 보배로운 6절입니다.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뭘 당하지 않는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왜요? 보배롭기 때문에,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이것을 이사야서 말씀에 이렇게 미리 기록을 했습니다. 50장 6절로 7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어떻게 하심으로요?
예수님 지금 십자가에서 십자가로 끌려가시는 동안에 이런 모진 고초와 수난을 겪으셨어요. 등을 맡기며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했습니다. 십자가는요, 대로변에 세워지는 거예요. 거기 빨가 벗겨지셔서 예수님이 거기 달리셨어요. 가장 잔혹한 여러분 형틀이 바로 십자가예요. 그러나 누가 도우심으로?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이 믿음과 이 확신이 예수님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여러분들은요, 가난이나 질병이나 때로는 믿음의 이유로도 핍박을 당하여도 여러분은 이미 승리하신 예수께 묶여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로 연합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귀 보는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하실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느끼는 것뿐이에요. 확신 가지세요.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라. 이 말씀 믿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같이 택한 보배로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로 지금도 보시고 여러분들 붙들고 계세요. 누구만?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동일하게 붙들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또 하나의 은혜는 뭐냐면 7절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8절 시작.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어떻게 하신 것이라? 누군가는 그 돌 때문에 그 돌이 걸림돌이 돼서 넘어져요. 심판을 받습니다. 그 누굽니까? 유대인들이며 대제사장들이며 바리새인들이며 서기관들이며 예수님 제자 가운데 한 명 가룟 유다였습니다. 값어치 없게 느껴집니다. 값어치 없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를 팔아버립니다. 은 30에 팔아 넘겨버립니다. 이 돌이 그들에게는 거친 돌이요, 걸림돌이요, 심판의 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 누구에게는? 너희에게는, 너희에게도 마치 하나님이 너희를 택한 보배로운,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돌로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를 보배롭고 귀하다고 여기시는 것처럼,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 돌이 너희에게도 보배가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보배입니까? 예수를 사랑하십니까? 택함 받은 백성은 반드시 그런 은혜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건 은혜예요. 왜냐? 누가 하신 것이냐? 그들을 이렇게 뭐 하신 것이라? 정하신 것이라. 누가 정했습니까? 하나님이 정했어요.
여러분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도록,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이나 이방인들에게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나 택함을 받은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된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고백하도록, 주를 알도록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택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건 놀라운 특권이에요. 하나님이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유기하셨느냐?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택함 받았다는 것만 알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부르신 거 하나님의 큰 은총이에요. 누가 내 눈을 떠서, 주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열어서 예수를 보게 하셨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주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면서 먹을 것을 떼어 나눠 주실 때 그들이 눈이 열려져요. 수동이에요, 수동. 누가 여신 것입니까? 주님이 여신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누가 여셨느냐? 여러분의 눈을 누가 뜨게 하셨느냐? 여러분의 생각을 누가 새롭게 했느냐? 여러분의 손을 누가 하늘을 향하여 뻗게 했느냐? 여러분의 심령을 예배자의 심령으로 누가 만들었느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은총입니다. 여러분 복 받은 거예요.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얼마나 힘든 일이 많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같이 여기시고 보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겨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주셔서, 이거 믿습니까? 그러면 이겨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힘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길 여신단 말이에요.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9절, 이게 아주 유명하니까 좋은 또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전에는 너희가 백성이 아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서 멀어졌고, 전에는 너희가 이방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놀라운 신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겨주시고 그리스도에게 있는 그 놀라운 은총과 은혜와 특권들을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허락해 주셨는데, 여러분 그 이유는요, 오늘 9절 말씀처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요. 하나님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유효적인 부르심이에요. 그 끝은 반드시 구원으로 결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여러분 반드시 구원으로 결과되게 되어 있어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무엇을요? 덕을 선전하게 하시려고. 이것이 목적이에요. 이 땅에 어렵고 힘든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푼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말씀의 젖을 통하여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는요, 선교는요, 하나님을 선포하는 일은요, 그를 알 때 그가 좋아서 그로부터 내가 받은 것이 무엇인지 알아서 자연스럽게 흘러 넘쳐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 작년에 필리핀 우리 단기 선교 갈 때 제가 비타민을 많이 우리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우리 한 분당 두 알씩 하루 3번을 드리자. 그때 우리 권사님들 많이 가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우리가 여기서 견뎌내려면 비타민 C를 먹어야 된다. 제가 하루에 두 알씩 3번 해서 그거를 했어요. <clears throat> 마지막 날 올 때 다 떨어져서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서 한 분 같이 하시는 말씀이 피곤치가 않다. 피곤치가 않다. 뭐 때문에요? 비타민 때문에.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우리 재종철 목사님이 비타민 C가 좋다. 그분이 비타민 전도사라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저한테 비타민을 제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섬겨야 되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섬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처음에 좀 띄엄띄엄 먹다가 그것을 어느 순간 좀 먹기 시작했는데 요즘엔 더 많이 먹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얼굴이 좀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약간 피부도. 네. 장로님 드셔보세요. 더 좋아집니다. <laughs> 지금도 힘 있으시지만 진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믿거나 말거나 사석에서든 뭐 그죠? 지금 공석이지만 비타민 전도를 해요. 비타민 전도. 좀 <laughs> 예수 전도해야 되는데 여러분 건강도 체력도 영역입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체력이 안 되면 아무것도 못해요. 저도 요즘 반성하면서 노력하고 있어요.
비타민, 그래서 비타민 막 이렇게 너무 좋아, 먹어봐 이러는 거예요. 왜요? 경험해보니까, 느껴보니까 느껴져요. 좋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여러분 살아보니까, 경험해보니까, 깨달아 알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 건널 때 홍해바다 건너고 찬송을 드립니다. 왜요? 놀랍거든요. 애굽 군대는 바닷물에 수장시키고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서 마른 땅을 건너가게 구원해 주셨거든요. 경험해본 하나님은 놀랍거든요. 기가 막힌 방식으로 우리를 여기서 건져내셨거든요. 그래서 미리암이 소고를 치면서 하나님 앞에 찬송을 하는 거예요. 모세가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그 아름다운 일을, 그가 행하신 일을 만방에 선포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입니까? 그리스도와 연합된 분들이에요. 하나님이 귀히 보십니다. 신명기 32장 9절로 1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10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 지금 광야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느껴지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거 아니냐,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게 느껴지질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하나님께는 여러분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그처럼 사랑하신다는 말입니다. 그가 택하신 기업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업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여러분, 나그네 길에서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해 주셨답니다. 믿습니까? 그처럼 여러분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신답니다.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답니다. 어디까지? 나그네는 목적지가 있어요. 저 영원한 천국까지. 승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